엄마가 동매에게 이곳을 떠나라고 이야기하고
다 놔. 죽어도 안 돌아와. 백정 부모!
화가 난 동매도 그 길로 집을 나서게 된다.
나도 필요 없어.
사실 엄마는 겁타라는 사내를 죽여 동매를 살리려고 강제로 떠나게 하는 것이었죠. 호타루에게 조선에 살았던 일을 이야기해주는데
조선에는 말이다. 평민에게조차 말을 걸려면 바닥에 꿇어 엎드려 해야 하고 그마저도 먼저 말을 걸기 전까지는 입을 뗄 수도 없는 그런 자들이 있다.
조선에서 백정은 천대를 받았고 매일 같은 치욕을 안고 살아가야 하는 고통을 이야기합니다.
백정인 사내들은 칼을 들었으나 누구도 벨 수 없으니
동매는 백정이라는 현실이 괴로웠고
지옥이 있다. 조선의 어미들은 자식을 살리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살해당하거나 그도 아니면 스스로 버려진다.
엄마 또한 그런 현실이 괴로웠죠.
찌든 각설이로 팔도를 떠들던 화적대가 되든 다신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죽여버리기 전에 나가!